저는 여태까지 이제 인간의 욕망에 대해서 탐구를 해왔고, 이제 그것을 가지고 어떤 이야기의 구조에 대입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정진입니다. 우리나라 이제 설화가 있는데, 이제 그것 중에서 어, 소쩍새 설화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 소쩍새 설화도 되게 어떤 서양의 동화랑 되게 비슷하게 어떤 계모가 들어와서 한 명의 그 누이를 이제 어떤 계략으로 인해서 어, 죽게 만들고, 그 죽은 사람이 다시 소쩍새로 환생을 해서 이제 남은 남동생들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와서 운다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. 사실 동서양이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어, 비슷한 비슷한 구조들을 가진 걸 보면서 그것이 하나의 어떤 어, 보편적인 하나의 욕망의 충돌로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작업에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소쩍새 설화라는 작업이 있는데, 어, 시간에 따라서 점점 점점 그 긴장감이 고조돼서 나오는 작품인데, 우선 제가 이 작업을 시작한 첫 스타트였고, 그래서, 그래서 약간 개인적인 상징도 들어가 있고, 이야기를 하나하나 쫓아가면서 또 완전히 이야기가 이루어지진 않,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이 또 상상하게 만드는, 어, 새로운 결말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작업을 하면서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이제 겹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그 겹이라는 건 어, 보시면 알겠지만 서로 다른 어떤 이미지가 어, 가지고 있는 어떤 온도의 차이도 있고, 이미지의 겹도 있고, 어떤 표현 방법에서도 하나하나 하나 다르면서 또 거기서 또 발생한 차이가 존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미지의 어떤 겹에 대해서 네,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 작품을 보면서 조금 더 이제 어떤 회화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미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 직접 봐야지 느낄 수 있는 어떤 몰입감 같은 것들이 존재하거든요. 어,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를 마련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